안녕하세요. 오늘은 익스트림 몬스터파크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그럼 바로 스타트! 익스트림 몬스터파크는 몬스터파크 맵에서 입장이 가능합니다. 1에서 4인까지 파티를 구성하고 입장이 가능한데 뉴비분들은 무조건 4인을 채워서 출발해주세요. 입장하게 되면 상단에 처치해야 할 몬스터들이 나오고 이 몬스터들을 모두 처치하고 중앙 제단에서 채집키를 꾹 누르면 보스 몬스터가 생성되고 이 보스를 잡으면 끝나면서 많은 경험치를 받는 컨텐츠입니다. 몬스터는 1시, 3시, 5시, 6시, 7시, 9시, 11시에 랜덤으로 생성되고 랜덤으로 생성되는 미지의 제카로프는 잡으면 모든 몬스터의 카운트를 15씩 올려줍니다. 하지만 제카로프의 경우 일반 몹에 비해서 체력이 25배 많기 때문에 뉴비분들은 일반 몹을 잡는 게 더 빠를 수도 있습니다. 이제 몬스터를 다 잡으면 중앙 제단에서 보스를 소환할 수 있는데 보스는 1시, 3시, 5시, 6시, 7시, 9시, 11시 플러스 중앙 제단에 랜덤으로 소환됩니다. 최대한 빠르게 보스를 찾기 위해 1시, 11시에 각각 한 명씩 그리고 중앙제단에 2명씩 배치해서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면서 찾게 됩니다. 중앙제단 2명의 경우 파티에서 가장 강한 2명을 배치해서 양쪽 어디에 소환되더라도 빠르게 도와줄 수 있게 합니다. 주의할 점은 보스의 소환이 상단의 UI가 바뀔 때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그 전에 이동해서 보스를 지나치는 경우가 없도록 해주세요. 다음으로 보스를 발견하면 채팅으로 파티원들에게 알려주는데 일반 채팅의 경우 거리가 멀어지면 안 보이기 때문에 거리 제한이 없는 파티 채팅으로 바꾼 후 위치를 알려주세요. 또한 브리핑을 숫자를 연속으로 쳐서 브리핑하는 경우가 있는데 다른 위치는 상관이 없지만 1시나 11시의 경우에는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한 번만 쳐서 브리핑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제 보스를 잡으면 됩니다. 보스의 경우 첫 소환 때는 30초의 제한 시간이 걸리고 그 이후에는 도망가버리며 소환할 때마다 30초씩 시간이 늘어나고 다섯 번째 소환부터는 더 이상 도망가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스를 잡다가 죽는 경우가 생기는데 이때 죽었다고 나가지 말고 파티원이 길드 스킬 일어나라 용사여를 사용해주면 비숍이 없어도 부활이 가능합니다. 또한 죽은 상태로 클리어가 돼도 보상맵으로 넘어가서 경험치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거의 다 잡은 상태에서 죽었더라도 나가지 말고 기다려주세요. 이번 영상은 익스트림 몬스터파크 영상이었습니다. 본인만이 아는 익몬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